안녕하세요.
아빠, 오늘은 어떤 영상을 볼 거야?
오늘은 색깔 맞추기 챌린지를 할 거야.
색깔
색깔 맞추기 챌린지?
어,
어, 원희는 왠지 좀 잘할 것 같은데?
뭔데?
여러 가지 색깔을 믹스했을 때 어떤 색깔이 나오는지 맞추는 거야.
와, 재밌겠다.
오. 재밌겠지?
아,
자, 바로 첫 번째 문제 갈게.
어,
어, 보라색? 갈색?
자, 핑크색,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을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올까?
갈색이지 않을까, 아무래도?
음, 갈색.
어, 갈색 같은데?
빨간색이랑 파란색을 섞었을 때 보라색 빛깔이니까 어, 더하면
그지?
다른 색깔을, 다른 색깔.
뭔가 갈색일 것 같아.
그지? 색깔 여러 개 섞으면 좀 뭔가 더러운 색, 어두운 색 이런 거 나온다.
솔직하네.
아,
근데 난 보라색 할래.
보라색?
어, 그냥 혼자 다른 거.
오,
나는 갈색인 것 같아, 나도.
나 갈색.
나도 갈색.
너 진짜 혼자 갈 거야?
어, 혼자 갈 거야, 그냥.
너 일 점 맞고 싶어서 그래? 혼자 빵점 된다?
점수 있어?
어, 점수 있잖아. 지금 있는 거야, 이제.
아.
아, 그래?
상품 있어?
나 그럼 보라색 할래.
아, 보라색?
보라색?
아, 아니, 갈색, 갈색, 갈색.
아, 갈색? 자, 정답을 보겠습니다. 과연 정답은? 자, 어떤 색깔이 나올까? 아직 안 섞였어. 여러 번 섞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야, 어, 점점 색이 어두워지고 있어.
어, 나 이런 영상 좋아하는데.
어,
보라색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아니야.
어, 갈색이 되어가고 있다.
아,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갑자기 포크랑 나왔어요.
아직 몰라. 어, 역시 예상대로 갈색으로 가고 있지? 어, 근데 보라끼도 돈다.
갈색.
네.
자, 정답은 갈색이었어. 뭐 다 맞았으니까 점수 의미 없으니까 그냥 영 점으로 가자.
오케이.
어?
자, 다음 문제.
아, 재밌다.
아,
이런 거 재밌지, 은근.
어.
어.
알 것 같은데, 어, 뭐지? 어, 파란색이랑 핑크랑 노란색이랑 검정색을 넣었어. 야, 이거 어렵다.
보라색 아닐까?
난 파랑 간다, 그냥.
나 보라,
아, 나 보라.
나 파랑.
자, 정답 보겠습니다.
아, 나 보라, 아, 파랑.
뭐지? 뭐지?
파랑.
자, 과연.
보라.
파랑, 보라. 보라가 나올 것 같긴 하다, 왠지.
제발 파랑.
근데 파랑색이 많은데.
제발 파랑.
아니야, 이미 보라색이 되는 것 같지 않니, 원이야?
아니야! 은근 파랑색이야.
어, 이거, 어려, 이거, 이거 아무도 몰라. 어, 파란색이 강해.
아, 어?
어? 아, 보라끼가 돈다. 아.
와, 모르겠다.
아무리 봐도 내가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파란색 같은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아니, 다 했잖아.
어? 어? 이건, 이건 누가 봐도 파란색.
아,
아,
우리 둘이 맞췄어.
일 점, 일 점, 빵점, 빵점.
일 점.
꼭 빵점이라고 해야 돼?
어, 빵점이야, 빵.
아까, 아까 내가 맞췄는데?
아, 아까.
아니, 그거는 다 맞췄으니까 포함 안 시키고.
아까 그거 안 치기로 했잖아.
아,
자, 다시 얘기해 줄게. 일 점,
아니, 됐어!
아니, 빨리 다,
빵점, 빵점. 어, 빵점.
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어?
검정색? 초록색?
초록색.
아, 어렵다.
초록색.
나 초록 갈래.
나 검정.
나 검, 나 검정 할래.
초록, 초록, 검정, 검정. 갑니다. 정답은?
아, 노란색이 있네. 애매한데?
어?
어?
왜 보라색이지?
잠깐만, 왜 벌써 시꺼멓지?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 초록색은 안 될 것 같은 얘기.
네.
어? 초록기가 돈다 벌써.
애매한데? 아, 애매해, 아직.
어, 이거 초록색인데. 어.
아, 검정.
어?
애매해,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애매해.
어, 아, 잠깐만. 아직 애매한 거 맞지?
이건 그냥 검색이라고 봐야 되는데.
아, <laughs> 이거. 와, 검정색.
아, 원이 일 등.
원이 이 점, 일 점, 빵 점, 일 점.
이 점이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어.
빨간색이랑 초록색.
보라색.
보라색일까, 갈색?
갈색.
나 갈색.
보라.
나 보라.
보라, 보라, 갈갈. 어, 아까랑 똑같네?
어.
어.
잠깐만.
따라잡을 수도 있고, 격차가 더 벌어질 수도
우리 보라지?
어.
있고.
자, 과연 정답은? 이거는 갈색이지.
보라지.
보라지.
이거는 갈색이야. 자, 섞어봅니다.
오.
나 솔직히 그상해.
과연.
아.
어? 아, 잠깐만. 아, 잠깐. 벌써 기분이 안 좋은데?
응.
아, 어? 이미 망했어.
아, <laughs> 짜증나네. 와, 이게 어째 보라색이지?
<laughs>
아, 이거.
역시 나야.
야, 역시 원이가 잘 맞춘다. 자, 보라색이었어.
예.
삼 점, 이 점, 일 점, 빵 점.
음, 빵점.
아.
아직도 반짝.
잠깐만, 나 버섯돌이랑 다른 거 해야겠다.
왜?
<laughs> 나 아빠랑 같은 거 해야지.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어, 잠깐, 뭐뭐 들어왔어? 보라, 핑크, 초록, 하얀색?
아.
핑크색이냐, 오렌지색이냐? 와, 진짜 어렵다.
나 오렌지.
나 오렌지.
난 핑크 하려고 했거든? 근데 다 오렌지 하니까 어, 뭔가 내가 또 틀리나?
우리 둘 다 오렌지야.
이런 생각이 들어. 나 그래도 핑크!
나 핑크 할래.
오렌지 두 명, 핑크 두 명. 자, 정답!
오렌지가.
왜냐면 오렌지란 생각이 들었거든, 내가.
오렌지지.
어.
아, 핑크일 것 같아, 왠지.
아, 불안하다. 아, 이, 아, 뭐지?
아.
아, 뭐지?
와, 이 정도면 명주실 빵.
와, 오렌지 먹,
아니, 이게 오렌지 나오면 안 되지.
오렌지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
뭐지?
어, 잠깐, 핑크인데, 이거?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니야, 이거 핑크야.
아니야.
어, 핑크다.
어?
어, 핑크!
안 돼! 그냥 빵점으로 끝내.
야! 이거 핑크 맞지?
어.
와, 신기하다.
어.
버섯도리!
어!
아, 잠깐. 삼 점, 이 점, 이 점, 일 점.
음.
어.
버섯도리 따라잡았어.
오.
자, 다음 문제. 진짜 생각보다 진짜 어렵다 이거.
맞아, 맞아.
어.
어?
핑크색, 파란색, 초록색. 와, 이거 갈색 아니냐 솔직히?
나 파란색.
나 갈색.
야, 이게 파란색이 나올 수 있나? 아, 나 갈색 갈래. 아, 나는
하, 잠깐만.
빨리 정해.
갈색.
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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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파랑.
아, 파랑. 자, 정답 보겠습니다.
나 혼자 맞출 거야. 나 혼자 맞출 거야.
야, 버섯도리 혼자 맞추면 대박이다 이거. 아, 이게
블루는 아니다. 뭔가.
갈색인데 아무리 봐도. 뭐지?
어?
뭐지? 뭐지?
<laughs>
이게 파란색이 나온다고?
아직 몰라.
몰라는 무슨 진짜.
<laughs>
와! 이게 파란색이 어떻게 나와?
와!
어.
와.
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
자, 버섯도리만 맞췄지?
어.
어.
삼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어.
어.
야, 버섯도리 오늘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네 생각과 다르게 말하고 있지?
어. <laughs> 사실상 명중률 빵 퍼센트야.
<laughs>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버섯도리가 따라갈 수 있을지. 상상을 초월하는데 이거? 진짜 내 생각과 다르게 가야 되나 봐.
그러니까.
빨간색 넣었고 노란색 넣었고 하얀색 넣었고 오렌지냐 핑크냐?
오렌지 아니야 이거? 솔직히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흰색 넣었는데.
그러게.
나 핑크.
핑크?
나는 핑크 하겠어.
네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어.
아, 난 정석으로 갈래.
나 오렌지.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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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핑크.
오렌지.
자, 정답 보겠습니다. 어렵단 말이야. 어, 잠깐만.
아, 근데 오렌지 같지 아무리,
이 문제 내가 틀리면 꼴등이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 아직 안전지역이 있거든.
어, 그러게.
아무리 생각해봐도 오렌지인데.
아니야, 어, 아직 몰라. 어, 오렌지 가는데?
어, 아, 오렌지다.
그지, 정석으로 가야. 어, 잠깐!
어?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게 뭐야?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애매해.
이게 뭐야?
어!
잠깐, 아직 오렌지일 수도 있어, 이거.
어, 그래.
핑크.
어.
와!
냐하하.
와. 이게 어떻게 오렌지지?
그럴 줄 알았어.
와!
아, 잠깐, 핑크 아니야, 이거?
이거
어, 핑크, 핑크, 그래.
핑크지.
예!
와.
아, 아빠 꼴찌.
와, 아빠 꼴찌!
<laughs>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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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어, 한 번 더 맞.
아니, 저게 핑크가 나오냐?
그러니까, 어떻게 핑크?
그러니까.
역시 내 생각과 다르게 해야 되나 봐.
나도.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검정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진한 빨간, 진한 초록. 와.
진한 초록.
나도.
나 초록.
나 진한 빨강.
난 초록이야.
난 진한 빨강.
나 진짜 초록.
초록, 초록, 빨강, 빨강.
어.
자, 갑시다. 정답은.
오빠도 초록이잖아.
아, 너 초록이야?
어.
아니 아니 아니. 나 아빠랑 같은 거야.
어. 음. 야, 이거 빨강이 나올 것 같은데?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니야, 이거 느낌상 빨강이 나오는 패턴 같은데? 어?
어?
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빨간색이 많이 남았어.
아직 몰라.
아.
아!
아, 초록 할 걸 그냥 그대로.
아, 역시 상식대로 가면 안 되겠다. <laughs> 아니, 우리 상식대로 가면 안 되겠다.
사 점.
잠깐, 사 점, 사 점, 삼 점, 이 점.
어.
아.
어.
와, 이거 내가 이런 걸 꼴등한다고? 내가 역전해주겠어. 야, 꼴등이라니.
꼴등.
조용히 해.
야.
아빠, 꼴등!
조용히 해, 사 점.
꼴등!
사점!
이 점 차이밖에 안 나. 어, 파란색, 하얀색, 초록색, 핑크색,
핑크!
파란색.
어.
야, 이게 오렌지가 나와?
오렌지.
오렌지.
아니, 이게 오렌지가 나올 수가 있어?
오렌지.
오렌지.
나 핑크 갈래, 그냥.
나 오렌지야!
뭐야, 나랑 틀린 거 갈라.
아니, 왠지 이거 섞으면 갈색 비슷한 거 나오는데 흰색이 있으니까 뭔가 오렌지 같아.
오렌지, 오렌지, 핑크, 오렌지. 어, 나만 또.
어차피 아빠 해도 우리랑 동점이야.
그래.
일 등 못해.
조용히 해. 정답을 보자. 제발 핑크 나와라.
아, 핑크.
근데 밑에 글자가 핑크색이야. 기분 나쁘. 아, 주황색이야.
오렌지, 오렌지인데?
오렌지.
그, 핑, 빨간색.
뭐야, 초록색 나오는 거 아니야? 초록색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뭐지?
뭐지?
아니,
둘 다 틀렸잖아. 뭐지?
어, 뭐지?
뭐지?
초록색이 싫어!
초록이지롱.
놀리는데 우리를?
초록이지롱.
자, 다 틀렸습니다.
다 틀렸어.
어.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아, 역전의 기회였는데 아깝다. <laughs> 성조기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 <laughs> 와,
보라.
보라.
나 보라일 것 같은데 핑크 갈래.
나도 핑크 같은데.
나 핑크 할래.
나 보라.
뭐지? 너 왜 바꿔?
나 보라.
보라, 핑크, 핑크, 핑크. 자, 정답 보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보라야.
와, 자,
근데 생각보다 파랑이.
아, 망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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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벌써부터 느낌이 안 좋아.
어, 그지? 벌써부터 핑크 같지 않니? 버섯도리?
그러게?
어, 이미 망했어.
어, 그것도 아주 깔끔한 핑크.
는 아니네.
어, 어, 핑크다, 핑크.
마젠타.
아.
아, 자, 몇 점이지? 오 점, 오 점, 삼 점, 삼 점. 버섯도리 동점이야!
아!
우린 오 점이야!
조용히 해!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 점 차이잖아.
따라잡을 수 있어. 나만 따라해.
아니.
Follow me.
아니.
뭐지? 뭐지?
아.
잠깐. 이거는 자기가 직접 맞춰야 돼.
와. 야. <laughs> 나 핑크.
난 정했어. 나 남색.
핑크.
남색.
보라.
나 파랑.
핑크?
남색.
보라, 파랑.
자기가 기억해야 돼.
기억해.
어, 보라.
자, 정답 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이 점짜리 안 할래?
어,
어, 그래?
오케이, 이
어,
이 점짜리
점짜리.
어. 어,
아니야, 삼 점.
주관식이니까.
못 따라잡잖아, 우리가 해도.
어, 동의해?
어, 동의해.
어, 그래.
자, 삼 점짜리 주관식이니까.
어차피 틀리면 끝인데.
<laughs> 다 틀리면, 다
남색, 남색!
핑크, 핑크.
틀리지만 않으면 돼.
야, 핑크 나와라. 핑크 나오면 대박이다.
파랑,
남색이지.
대역전이다, 대역전.
검정색 나오는 거 아니야?
주황색 나오는 거 아니야?
파랑, 파랑,
오빠 뭐야? 남색!
나 보라, 나 보라.
아, 어, 보라? 뭐지?
파랑,
잠깐, 아직
잠깐, 보라 느낌도 나는데?
파랑.
남색은 글렀네.
나는 나가린 것 같다.
어, 파랑인 것 같.
어, 초록?
어.
초록이다, 초록.
틀렸다. 다 틀렸다.
와.
다 틀렸네.
초록색!
아, 아, 웬만하면 이런 색 다 초록 나오더라?
아,
나 초록 할라다가 보라 했는데, 아.
됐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주관식은 삼 점으로 하자.
오케이.
와.
아.
와, 이거. 야. 와. 지금까지 나왔던 색을 생각해 봐야겠다.
잠깐, 무슨 무슨 색 나왔지?
아.
나 오렌지!
나 하늘색.
하늘색?
어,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그러니까 나도 파란색.
나 보라.
보라, 파랑, 파랑, 오렌지. 자, 정답 보겠습니다. 역전의 기회.
색깔이었지?
몰라.
오렌지, 오렌지 나와라, 오렌지.
보라, 제발 보라.
오렌지 나와라.
어?
보라.
보라 나오는 느낌.
보라.
아니야, 아직 몰라.
어. 아직 몰라.
보라 나와야 돼.
아직 몰라.
어, 초록기도 돈다?
어, 오렌지?
어, 오렌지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아직 몰라.
오렌지 나올 것 같은데?
갈색! 갈색!
갈색이야.
핑크?
갈색이지, 용. 너.
아, 갈색이다.
아, 아, 그냥 상식적으로 할걸.
아무도 못 맞춘다, 이거.
야, 진짜 어렵다, 이 문제. 자, 마지막 문제 같다.
마지막 문제.
삼 점. 객관식이라도 삼 점 하자, 어때?
오케이.
뭐지? 거기 색깔도 나오니?
오케이, 어, 색깔도 나와.
어떻게 나와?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싼, 아, 눈사람을 넣으면 어떤 색이 나올까? 와.
핑크.
저 검은색 때문에 진짜 헷갈리는데.
나 오렌지!
<laughs> 오렌지를 왜 우리 아, 아직도 안 했어.
나 오렌지만 갈 거야. 원래, 원래 시험 칠 때 모르면 일 번만 쫙 찍는 거야. 이 번만 쫙 찍든지.
보통 사 번 찍지 않아?
좋아.
나랑 같이 간다고?
어, 뭐야, 같은 거야?
나 오렌지.
갈색!
갈색?
어.
나 오렌지.
잠깐만. 나 역전을 못 하잖아.
어, 맞아.
핑크.
잠깐 생뚱맞게 초록색 할 수도 없고.
근데 하얀색이 너무 많단 말이지. 일단 해보자.
나 노란색.
어?
아, 초록색 갈래, 초록색.
나 오렌.
진짜?
어. 오렌지, 갈색, 핑크, 초록색. 자, 정답 보겠습니다. 야, 이거 초록색 나오면 대박이다.
오렌지 제발.
브라운! 브라운!
오렌지지.
야, 이게 그린 나오면 대박인데. 야,
어?
설마 초록색.
야, 이게 그린 나오면 대박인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좀 섞여봐야 돼.
하얀색이 너무 많아.
아직 섞여봐야 돼.
어? 회색?
색깔?
아, 아 그냥 그냥 정석으로 할걸. 아, 아, 당연히 저거 섞으면 회색 좀 나올 것 같잖아. 앞에서 너무 많이 당했어 우리가.
아니,
와.
그지?
어떻게 하나도 못 맞추지?
<laughs> 주관식 하나도 못 맞췄어.
한 명도 못 맞췄어. 아.
자, 그러면 원이 오 점, 엄마 오 점, 버섯도리
삼 점.
십 점!
삼 점, 아빠 삼 점. 아, 버섯돌이랑 제가 공동 꼴등입니다.
우리는?
자, 오늘의 일 등 엄마와 원이.
예.
여러분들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재밌었나요?
오늘 재밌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아, 재밌다.
재밌는데?
와.
어, 맞아. 은근 어려워.
아니, 우리 앞에 너무 많이 당했어.
어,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
맞아.
어.